하나님의 사랑 삼애교회 다음세대 너희들의 날을 축하해. 어린이날을 축하해. 우리 모두가 너희들의 꿈과 미래를 위해 기도해.
왕이었다. 요시야는 정답 확인해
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사람으로 자라가도록 널 통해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해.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를 쉬지 말기를 기도해. 사랑해, 축복해, 그리고 고마워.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를 쉬지 말기를 기도해. 사랑해, 축복해, 그리고 고마워.
나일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김나엘입니다. 나엘이 기도 제목 뭐예요? 기도해요. 기도하겠습니다. 눈 감고. 눈 감고 기도. 아멘.
안녕하세요. 전 6살 이하선입니다. 제가 친구들하고 잘 놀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7살 이하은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여 기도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7살 이태입니다. 제가 건강하게 해주세요. 기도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7살 강희진입니다. 제가 말씀 항생을 더 잘해서 크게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2학년 임세아입니다. 제빵사가 될 수 있도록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주세요.
저는 3학년 박한별입니다. 저의 기도 제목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주세요. 저는 3학년 이태건입니다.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4학년 강혜안입니다. 기도 제목은 첫 번째, 제가 물된 동산처럼 살게 해주세요. 두 번째는 제가 치과의사가 돼서 여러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5학년 이하린입니다. 저의 기도 제목은 엄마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. 함께 기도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5학년 이하린입니다. 제 기도 제목은 엄마가 교회에 오는 것입니다.
안녕하세요. 5학년 4반 44번 강유찬입니다. 저희 기도 제목은 <clears throat> 하나님의 길로 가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중학교 1학년 강경입니다. 제 기도 제목은 매일 성실하게 생활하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에 대한 신앙심 깊어지는 겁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고1 박민지입니다. 저의 영과 몸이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고등학교 1학년 김준엽입니다. 제 기도 제목은 앞으로 평소 동안 살아갈 저희를 위해 건강을 책임지는 게 제 기도 제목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고등학교 3학년 윤석영입니다. 저의 기도 제목은 수험생활 하는 동안 학업이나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신앙적으로 방해를 받지 않고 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인데 그것들 함께 기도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사랑해, 축복해, 그리고 고마워.